본 프로그램은 청각장애인을 위한 자막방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둥이 장원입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있다는 분들, 밧줄 하나면 하늘 끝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분들입니다. 포천 인공 암벽을 사랑하는 모임 포사모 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올라갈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해피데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야외에서 이렇게 만나니까 더더욱 반가운데 복장에서부터 뭔가 남다르거든요. 어떠한 운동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려요.
이곳 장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공 암벽을 오르는 스포츠 클라이밍이라는 운동을 하는 곳이고요. 스포츠 클라이밍에 대한 열정과 포천 인공 암벽장에 대한 애정이 있으신 분들이 모여 올 1월에 정식 동호회로 창단하게 되었고요. 현재 20여 명의 회원분들이 활발히 활동 중에 계십니다.
야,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그런 모임이네요.
예.
네. 아니, 보기에도 굉장히 높기도 하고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 운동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조경훈님.
저는 이제 저희 딸아이하고 놀러 왔다가 딸아이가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딸아이를 도와주는 역할, 그러니까 확보자라고 있는데 그거를 하다가 딸은 안 오고 제가 오고 있습니다.
아니, 몸매만 보면요. 어디 못 올라갈 것 같은 <laughs> 그런 몸매시거든요.
0.1톤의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0.1톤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그런 계기가 있으시군요. 근데 막상 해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신가요?
힘들고 손도 아프고 뭐 포기하고 싶고 한데 제일 정상에 올라가서 마지막 홀드를 두 손으로 딱 잡았을 때의 느낌은 안 해본 사람은 모르죠. 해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우, 그렇군요. 그리고 또 이렇게 미녀 회원분들도 계세요. 네, 동의 안 해주시나요? 네. <laughs> 어떻게 좀 이렇게 <laughs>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아기 둘을 낳고 몸이 좀 부실했어요.
이야.
허리가 좀 아파서 고생을 하다가 헬스를 한 4년을 했는데 헬스는 너무 지루해요.
네네.
근데 여기 한번 와서 운동을 해봤더니 스릴이 있고 성취감이 있고 그리고 점점 몸에 잔근육이 생겨요. 그래서 몸매가 나름 예뻐지더라고요.
네, 지금 옷으로 하체나 뭐 상체 가리고 있는데 잔근육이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가려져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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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짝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박수 한번. 야! 자기 입으로 자랑을 하셨으니까. 네.
아니, 도대체 뭘 보여드리라는 얘기야.
저도 지금 그 신발과 뭐 이렇게 삿바 같은 <laughs> 뭔가 착용하고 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지금 차고 계신 거는 이제 하네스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말 안장에 이제 앉을 때 편하게 앉을 수 있게끔 이제 벨트식으로 만든 겁니다. 근데 지금 사회자분이 이렇게 차신 거 있잖아요.
네네.
이렇게 차시면은 큰일 나요. 벗겨져요. 뒤집어지면 사람은 떨어져 있고 벨트만 매달려 있거든요. 그런 현상이 있으면 안 되겠죠? 예, 그러니까는 예, <laughs> 상상하기 싫죠.
네, 상상하기도 쉽네요. 네.
이 하나하나 이 장비마다 흡수할 수 있는 충격이 있는데 한 2톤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오, 진짜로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믿고 하셔도 됩니다.
튼튼하네요. 야, 이왕 제가 이렇게 장비를 착용해 봤으니까 초보자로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면 어떨까요?
당연히 그래야죠.
네. 자, 제가 지금 이제 체험을 하기 위해서 준비 자세를 취하고 있거든요. 네, 강사님 소개를 좀 해주시죠.
자세가 굉장히 건방지신데요. 이런 자세로 올라가면 안 되겠죠?
네.
숨만 간신히 쉴 정도로 꽉 조이세요. 전문적인 신발이 있습니다. 그래서 홀드를 디뎠을 때 미끄러지지 않게끔 이게 만들어진 겁니다. 오늘은 처음 하시는 거니까 제가 먼저 줄을 걸어 드려야 돼요.
네.
출발!
어휴. 어휴. 이게 지금 밑에서 보고 있는 저로서는 굉장히 높아 보이거든요, 이게.
자, 오른손 올라갈 때 오른발 올리시면 되고요.
네.
왼손 올라갈 때 왼발만 올리시면 돼요.
아, 요렇게.
예, 참 쉽죠? <laughs> 예, 그런 식으로 올라가시면 되고, 이 줄도 거의 3톤까지 버티니까 믿고 올라가세요. 예. 저 뒤에 보시는 분한테 출발 외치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올라가시고 힘드시면은 떨어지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믿고 떨어지세요. 자, 하시죠.
아, 오늘 저의 마지막 방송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올라가시죠.
<laughs> 네. 출발하겠습니다.
1, 2, 3, take my hand and come with me because you look so fine that I really wanna make you mine.
지금 <laughs>
잡으세요, 위에 거. <laughs> 홀드 잡으세요.
아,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제 발끝에서부터 손끝까지 힘을 전신을 주고 있거든요.
예.
이게 확실히 운동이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나를 이기는 것 같은, 네, 자기 발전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올라가서도 그런 거 느끼나요?
네, 많이 느낍니다.
지금 처음 들었습니다.
지금 버티기도 힘들어요.
거기 올라가.
우리의 꿈도 언젠가는 떠나가겠지. 세월이 지나
어떻게 내려가나요?
손 놓으세요, 그냥. 손 놓으세요.
아, 진짜로?
예, 놓으세요.
놓으라고요?
그냥 놓으세요, 손을.
놔요! 놓습니다! 놓습니다! 놔.
나오세요. 그대로. 네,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야.
예.
어때요? 저 굉장히 용기 있게 잘했죠? 네. 아우. 보시기 어떠셨나요? 저를 평가해 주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하체가 좀 부실하신 것 같아요. 예, 처음 치고는 그래도 자신감 있게 올라가신 건 진짜 그거는 제가 예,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한 말씀 더 해주시자면은, 그 초보자들도 누구나 다 도전할 수 있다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초보자들끼리 와서 가끔씩 이렇게 매달리신 분이 있는데 그분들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전문 강사나 지도자 있는 상태에서 제대로 교육을 이수하시고 그 다음에 그분들하고 같이 등반하시면은 초보자뿐만 아니라 한 0.1톤 나가신 뒷분도 예, 가능하셨거든요.
아까 체험을 하면서 계속 쭉 지켜봤는데 어느 한 분이 딱 이제 아주 멋지게 저를 지켜보고 계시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시설관리공단의 이사장님. 네.
예, 김승환 이사장님.
아, 이사장님 좀 앞으로 좀 모실까요? 오셨는데. 네. 아, 이 자리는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오늘 인공암벽장에서 우리 동호인들이 또 좋은 소식 있다 그래서 좀 격려차 나왔습니다.
오, 자랑 한마디도 해주세요.
네, 이 포천 우리 인공암벽장은 한수이북에서도 가장 좋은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
네, 이왕 이렇게 응원 오셨으니까 오늘 회식 쏘는 걸로! 알았습니다. 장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이 비싸기도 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우리 최종기님?
처음에 올 때는 장비 없이 와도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무료로요?
네네, 무료로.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하다가 좀 마음에 들면 뭐 사기도 하고 합니다.
아니, 가끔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실력은 초보인데 굉장히 장비 면에서는 <laughs> 최상급을 유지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모임 중에 그런 분이 계신가요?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좀 이렇게 증언으로 바로바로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네, 증인들이.
8개월 됐는데 아직 MC님보다 못 올라갑니다. 근데 실은 제가 장비가 좋아요.
네. 장비가 좋은데 못 올라가는 이유는 실력 탓인가요? 아니면 몸무게 탓인가요?
네, 몸무게하고 실력이 다 좋지 않고요. <laughs> 네, 의욕만 너무 앞서는 <laughs> 네, 그런 회원입니다.
네. 장비를 구입하셨을 때는 이제 큰 돈이 들었을 텐데.
실은 장비는 제 돈으로 사지 않았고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 이유인즉슨 <laughs> 남편이 저를 belay를 보게 하려고 좋은 장비를 구비해 줬는데 제가 미처 실력이 따라가지 못해요.
<laughs> 네. 네. 아니, 그래도 이제 집안에서 남편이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네요.
네, 이 뒤에 있으신 분이 제 남편님 되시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렇게나 속이 터지게끔 이분이라고 바로 네, 고발을 하셨군요.
네, 네, 네. 네.
아, 아니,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아내가 운동을 하겠다고 하셨을 때 적극적인 이렇게 지원을 해주셨잖아요.
이 운동뿐만이 아니고요. 뭐 다른 일을 한다 그래도 예, 뭐 하고 싶은 거는 하고 살아야죠.
야, 이렇게 부부끼리 같이 운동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 부부가 같이 운동을 하니까 이 운동에 대한 이해심이 생기고요. 같은 활동을 한다는 게 예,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렇게 모임에 부부끼리 이게 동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또?
네, 여기 있어요.
아, 바로 옆에?
예.
네. 아, 그럼 앞에 계신 분이.
작년에 이제 와이프가 갑자기 저한테 스포츠 클라이밍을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이제 권유를 했는데 저는 반대였어요.
네. 네.
못하겠다.
왜요?
겁이 많고 일단 저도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요.
아.
지금 좀 핏이 살지 않나요, 지금은?
네, 아니, 지금 몸무게가 많이 나가 보이진 않거든요.
핏이 좀 뭐 아까 작가님이 달라고 그랬거든요, 사진. 제가 과감하게 투척을 할게요.
네. 어느 아내분이 그 폭로를 하셨어요. 남편이 운동하기 전에는 그 버려진 담배꽁초 같았었는데 이 인공 암벽을 하고 나서 소나무같이 탄탄해졌다고 했거든요. 어느 분 이야기인가요? 아, 이분 이야기세요? <laughs> 네?
그런 얘기를 했어? <laughs> 나도 모르는데?
아, 지금 이제 버려진 담배꽁초에서 소나무로 재탄생한 거군요. 남편이 아주 멋지게 변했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아주 멋있게 변했죠.
네.
요즘 다른 사람과 같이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죠.
아. 그럼 이렇게 결론을 내려도 될까요? 재혼한 느낌이다 라고.
아, 네, 그렇지.
네.
<laughs> 네.
아.
단점이 있어요.
단점. 네.
단점이 있는데 살이 빠지고 나면서 옷값이 많이 들어요, 일단.
아, 옷을 바꿔 입으세요.
속옷까지 다시 사야 되니까.
네.
아, 근데 전혀 아깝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아니,
아니잖아. 그건 아니잖아. 아니 원래 어제 옷 사주기로 했는데 지금 안 사줬거든요. 거짓말 하지 마.
아니, 이렇게나 남편이 노력을 했는데 옷을 사주셔야죠.
폭로해도 되죠.
그렇게 좋아하시면서.
폭로해도 되죠. 작년에 산 바지 아직도 입고 다닌다 지금. 작년에 산 바지.
아니,
아니, 불만이 많으신데요?
아니, 촬영 끝나고 나면 꼭 사주러 갈,
네.
이거 편집하지 말고 그대로 내보내주세요.
그대로 내보낼 테니까.
몇 벌, 몇 벌, 몇 벌, 몇 벌.
네.
네, 두 번 사드리겠습니다.
그 부부들을 부러워하는 한 분이 계세요. 제가 사전에 그 정보를 수집했는데, 네, 공개 재혼 아닙니다. 공개 구혼, 초혼을 하고 싶다고 바로 회장님이세요.
어이구.
아유.
건강하시고, 네, 외모는 그냥 중간이라고, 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재력도 꽤 있으시다고, 공개구원 한마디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그 정도 평가도.
네.
저는 공개 구원할 생각이 없습니다. 운동에 매진하며 살겠습니다.
아니, 공개구원 하시겠어요? 아니면은, 이사장님이 내실 그 회식값을 내시겠어요?
야, 세다, 세다, 세다.
고기 먹을 거예요. 네. 포사모 회장님의 공개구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스포츠 클라이밍을 즐기실 여성분을 찾고 있습니다.
자, 이상형은
여자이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30대부터 60대까지 모두 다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뭐 히말라야나 그런 데를 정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옆에 계신 강사님이 그 알프스 등반 계획이 있으셨어요. 3년 동안 수제자 노릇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 좋은 기회를 주셨고 같이 알프스에 있는 몽블랑 등반을 해보았습니다.
느낌이 어떠셨나요? 거기 딱 올라갔을 때.
힘들어서 사실 욕만 나왔어요. <laughs> 강사님 믿고 갔는데 제가 하기에는 너무 체력적으로 힘든 곳이었어요. 그래서 강사님 욕을 많이 했죠. <laughs>
아, 그렇군요.
제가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해외 나가서 도전도 하시기도 하지만 여기에서도 자체 대회도 있다고 들었어요.
저한테 배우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한해서 교육 기간 중에 대회를 간단하게 이제 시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 가을에 이제 이 시설을 빌려서 개최를 합니다. 또. 예.
그렇군요. 제가 아까 전에도 이게 체험을 했지만 이게 2인 1조인가요? 한 사람이 밑에서 이렇게
높이로 올라가는 등반이다 보니까 항상 밑에서 줄을 잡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을 갖다 이제 확보자라 그러는데,
서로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굉장히 믿음이 있어야죠.
네.
예, 나한테 불만 있다 그러면 절대 맡기시면 안 됩니다.
아.
예, 특히 부부간에,
네. 부부간에 특히. 예.
특히 부부간에.
아니, 그렇게 어떻게 대처를 하세요? 부부끼리 그럴 때 싸움이 났을 때는.
같이 운동을 안 하기보다는 빨리 풀어서 같이 데리고 운동을 나오는 게 좋죠.
그렇군요. 근데 이 모임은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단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주로 이렇게 운동회에 단합을 하시나요?
그 나이 들어갈수록 입은 다물고 지갑은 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위치에 지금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
근데 우리 클라이밍 이 동호회는 각출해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주 친목이 강해집니다.
아니 전반에 얘기하실 때는 자기가 지갑을 열 것처럼 얘기하시더니.
아니. 그러면 이제 좀 부담스러운데 각자 내니까, 지 먹고 지가 내니까 너무 좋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나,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아, 네. 정말 보듬어 주시네요. 그렇다면 오늘 2차는 최종기님이 쏜다!
네, 네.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제 많은 분들, 회원분들 유치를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회장님.
이 좋은 암장이 많이 알려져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 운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회원분들 지금도 참 분위기가 좋은데 저희 회원분들의 친목 도모나 우리 지금 등반 기술 향상을 위해서 이벤트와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마무리는 삼행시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삼행시의 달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조경우님입니다. <laughs> 자, 다 같이 그럼 삼행시 포사모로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포!
포천 삽니다.
사!
사랑하는 사람들과 운동합니다.
모!
모이세요, 클라이밍장으로.
예! 우리끼리 마음 확 터놓고 이야기하는 솔직히 까놓고 말이요 솔까만 시간이 왔습니다. 네, 요 위를 살짝 올려다보면요, 지금도 저는 아찔합니다. 네, 이 인공 암벽을 탈 때처럼 살면서 이 아찔한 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 내 인생에 아찔했던 0.1초, 나는 이럴 때 등골이 오싹했다 입니다. 야, 첫 번째 주제, 꽁꽁 숨겨둔 비상금이 딱 걸렸을 때 등골이 오싹했다. 아, 이거는요, 담배꽁초에서 <laughs> 소나무로 태어난 우리 이창원님 어쩌다가 걸리셨어요?
한 5년, 6년 전인가요? 거금 50만 원을 몰래 현금을 여름에 겨울 잠바 입을 일이 없잖아요.
그죠? 겨울에 입었던 옷은 이제 한번 드라이 해놓으면.
그래서 겨울 잠바? 예, 안주머니에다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근데 원래 와이프가 정리를 잘 안 해요. 근데 그날따라 무슨 이유로 옷 정리를 하겠다고 옷을 이렇게 뒤지다가 그 50만 원이 나온 거예요.
네.
그 와이프가 이제 물어보죠. 이게 어디서 난 돈이냐, 이 옷에서. 근데 순간 제가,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거 모르는데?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 0.1초 사이에. 네.
예, 이걸 내 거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아, 모르는데? 그랬더니, 정말 몰라? 그래서, 몰라. 그럼 이거 나 써도 돼? 근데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러면 거기서 어차피 공짜로 생긴 돈이니까 나 거기서 좀만 주면 안 돼? 그랬더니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냥 그 50만 원이라는 돈이 하루아침에 그냥 제 손을 떠나버렸죠.
어이구.
그게 하나고요.
네.
또 두 번째는,
또 있어, 또 있어. 이제 <laughs> 또 있습니다.
이제 남자라면 이제 제가 이 클라이밍이라는 취미 말고 무선조종 헬기, 뭐 자동차 이런 비슷한 이런 취미였는데, 그거를 이제 와이프 몰래 이제 카드로 샀다가 그 고지서가 집으로 날라왔는데 그걸 제가 숨기지 못하는 바람에 걸렸죠.
아, 네. 아이고.
그러면서 모든 카드와 경제권을 그때 와이프한테 다 뺏겼어요.
궁금한 게 있어요.
네.
그때 왜 하필 여름인데 겨울 옷 정리를 할 생각을 하셨나요?
저도 그거는 저도 참, 예. 촉이죠. 촉.
돈 냄새를 맡은 거죠. 돈 냄새를 맡은 거죠.
그 돈 어떻게 쓰셨나요?
알뜰살뜰하게 적금을 했습니다. 적금을 해서 네, 집장만 하는데.
아, 야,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확실해?
<laughs> 안 믿으시면 어떡해요?
내 기억으로는 그게 아닌 것 같아.
아, 저는 함부로 돈 쓰지 않습니다.
<laughs>
이 장비 같은 거 필요하면 언제든지 오픈했으면 좋겠어요. 후원할 마음이 있으니까. 네.
언제든지 이렇게 마음이 열려 있는데 뒤에서 자꾸 콩깍지 까지 말고 오픈하세요.
네. 네, 저는 오픈입니다. 네.
네.
뒤에서 사지 마세요.
진짜 지원해 준다 그랬으면 내가 안 살게.
아, 네.
안 살 건데 잔소리하면서 사주지 마. 그냥 쿨하게 사줘. 사줄 거면.
아, 예, 쿨하게 사주겠습니다.
네, 야.
네.
알았어. 알았어. 버릇 고칠게.
야, 바로 고친다고요.
버릇 고칠게. 알았어.
네.
아니, 더 이상 가면은 이제 부부싸움 나니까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초보운전 시절 사고가 났을 때 등골이 오싹했다입니다. 그렇죠.
제가 초보 시절에 운전을 하고 주유소에 기름을 넣으러 갔어요.
네.
기름을 넣고 주유원이 뭐 안녕히 가세요 하고 인사를 해서 차를 출발을 했는데 뭔가 저를 따라오더라고요.
네.
뭔가 저를 따라와요.
그게 뭔가요?
주유원이? 네. 주유기가 제 방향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어휴.
정말 위험할 뻔했죠. 근데 다행히 주유기가 넘어가면서 주유기 옆에 이렇게 세워놓은 가드레일에 걸려서 완전히 쓰러지진 않았어요.
네.
예. 1588 땡땡땡땡으로 전화해서 처리했습니다. 예.
보험 처리. 네. 아니, 여성 회원분들께서는 이제 운전을 다 하고 계시나요?
맨 처음에 운전할 때 근데 분명히 우측을 보고 좌측을 보고 갔는데 갑자기 오른쪽에서 차가 훅 지나갈 때 하필 그날 애기 예비 소집이라서 뒤에 애기가 타고 있었어요, 차에.
오, 네.
근데 진짜 0.1초 사이로 그 차가 훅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전 그 이후로는 운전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운전을 포기하신 거예요?
네. <laughs> 네네네.
운전은 포기하셨어도 인공 암벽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카지노에서 잭팟이 터졌을 때 등골이 오싹했다. 우리 전수경님.
저희 남편이 그 시골에서 공중보건 일을 했어요.
네.
주변의 관광지는 다 돌아봤는데 또 어딜 가볼까 해서 그 정선의 카지노를 갔죠.
카지노.
네. 다른 건 할 줄 몰라서 이렇게 땡기는 거 있죠.
땡기는 거.
아직도 이름 몰라. <laughs> 땡기는 거, 그냥 땡기면 되는 거, 단순한 거.
<laughs> 땡기는 거. 네.
남편은 계속 돌아다니면서 뭔가 이렇게 하는데 저는 한 자리만 팠거든요. 갑자기
갑자기.
계속 나오는 거예요, 돈이.
오,
두두두두두두두 돈이 나오더니 딱 그 화면에 600배라고 딱 뜨는 거죠.
600배요?
600배.
그럼 10,000원 넣었으면은 600만 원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난리가 나서 혼자 막 소리 지르고 그 남편이 왔죠. 야, 너 600배 터진 거야? 그랬더니 딱 보더니 얼마 넣었어, 얼마? 근데 제가 100원 넣었거든요. <laughs>
아, 뭐예요? 기대했잖아요. 저는 순간 다음 멘트로 그러면 3차는 전수경님이 쏜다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100원 넣어서 600배면은?
아, 6만 원이죠. 네. 근데 기분은 되게 좋았어요.
그죠?
아, 나 되는구나. 거기서 딱 멈추고 여보, 우리 이 돈으로 나가서 샌드위치 사 먹고 집에 가자. 그랬죠.
현명하게 대처를 하셨네요. 네. 자, 네 번째 주제 넘어가 볼게요. 등산 시 오해받았을 때 등골이 오싹했다. 네, 김영세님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등산을 갔다가 내려온 중이었습니다.
네.
내려오는데 여자분이 한 분이 걸어가세요. 그래서 그 여자분이 내려가다가 느꼈는지 뒤를 한번 딱 쳐다보더라고요.
네.
쳐다보더니 갑자기 걸음걸이 막 빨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또 걸어가다 보니까 여자분이 빨리 걷는 거하고 제가 걷는 거에 비했을 때 제가 좀 더 빠르잖아요.
네.
막 가다 보니까 갑자기 또 딱 쳐다보더니만 그 눈빛이 등골이 오싹하게 만드는 거죠. <laughs> 그러더니 이분이 보더니 막 뛰어가는 거예요.
저희는 다 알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래?
네.
아, 그런데, 그러면 제가 그렇게 무섭게 생겼습니까?
<laughs> 그런 눈빛이.
제가 이제 등반할 때 빌레이자로 이제 집사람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한 건데, 올라갔는데 딴 사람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
네. <laughs>
얘기를 하고 있으면 내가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예, 큰일 나죠?
네.
그걸 믿고 올라가다가 가다가 도저히 안 되면 소리를 지르게 돼요. 예.
그 순간 0.1초의 순간 내가 보험을 들어놨나?
미치죠? 예. 소리를 지르게 되고, 예. 뭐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싸우고, <laughs> 그렇게 되죠.
아니 뭐 그래도 이 인공 암벽을 하는 순간만큼은 아찔하다기보다는 그 스릴을 그렇게 느꼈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남편 또는 아내에게 내 옛날 사진을 들켰을 때 등골이 오싹했다. 아, 이거 다들 경험이 있으셨을 거예요. 우리 부부님들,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옛날 그 처음에 만났을 때 사진은 그 학생 때니까 얼마나 풋풋해요.
네, 그럼요.
예, 그러죠. 예, 근데 지금에 와서 이제 사진을 찍고 그러면, 예.
아, 지금하고 많이 다르는군요.
아, 네. 이게 누군가 하는 <laughs> 그런, 예, 그런 게 있어요. 예. 바깥에 나가서 일을 하고 왔는데 집에 딱 들어왔어요. 근데 자고 있는 거야. 예, 자고 있는데 딱 가서 보는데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요. <laughs>
입을 하고, 예. 그때 진짜 등골에서 그냥 땀이, 예, 그렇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어휴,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저요?
네.
전혀요.
전혀.
네, 저희는 아직.
오, 야. 바지 두 번이 지금 넘어갔어, 지금.
이거 얘기해도 되나?
네네네.
잘 모르는
아니, 그냥 훈훈하게 가자.
돼. 아니야, 돼.
예전에 오빠 집에 놀러를 갔는데 그 책상 밑에 그 운동화 그 박스? 박스가 이렇게 놓여져 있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그걸 열어보지 말았었어야 됐어요.
말았어야 했는데, 우린 알지, 남자들은 알지.
그 호기심에 그게 판도라의 상자일 거라 생각을 못했어요.
아이고.
오빠가 좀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았어요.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았는데 그거를 상자를 열면서 더 재차 확인을 하게 됐죠. 왜 쿨하게 태워버렸습니다. 네, 불태워버렸습니다.
오. 아니, 그때부터 뭘 찾는 습관이 이제 <laughs> 생겼군요. 야, 그 촉이 있나 봐요. 오. 우리 마지막으로 아내한테 네, 사랑한다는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남편분이.
일단은 이 운동 자체를 이렇게 시작하게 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좀 우리 서로 좀 덜 싸우고 서로 좀 아껴주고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고, 내가 앞으로 더 잘할게. 사랑해.
아찔했던 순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본 솔까말 시간, 다이나믹한 분들이어서 그런지 스릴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 해피데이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포복절도 요절복통 박장대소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굉장히 매끈하게 스타킹을 신고 계십니다. 오늘 이 게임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반드시 승리해서 2차 쏘겠습니다.
오!
<laughs>
아니, 이 차 원래 쏘시는 거잖아요. <laughs>
자기야, 기다려. 백화점 가자.
야! 하나, 둘, 셋! 자, <laughs> 굉장히 두 분이 침착하게.
벗어.
아니, 오! 침착하게. 아니, 오! 보셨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네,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막상 나오니까 꼭 이겨야겠네요. 화이팅!
오, 네. 아니, 이렇게 부부가 나오셨어요. <laughs>
자기야, 내가 이길게.
야! 자, 하나, 둘, 빨리 돌아야 돼, 빨리, 빨리.
둘 중에 이겨라.
셋, 자, 벗어주세요, 벗어. 벗어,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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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응원, 빨리, 응원이 부족해요.
자, 쏠 사람 이겨라.
오, 이기고 있습니다. 우리 최윤주님이 좀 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오, 역전, 역전, 역전 하나요? 역전 하나요? 좀만 더.
야, 이거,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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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
결승입니다, 결승. 더욱더 화끈한 응원과 함께 자, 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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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두 바퀴 더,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자, 빨리, 빨리, 아, 그만 돌려. 빨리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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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벗어야 됩니다. 자, 중심을 잡아야 돼요. 중심을 잡아야 돼요. 아, 안 됩니다. 서서 하셔야 됩니다. 빠릅니다, 빠릅니다. 우리 최현주님, 최현주님,
순진한 척하는 네 동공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지금까지 오해피데이 포천 인공 암벽을 사랑하는 모임 포사모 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행복하셨나요? 네! 멋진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 일도 사랑도 행복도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오해피데이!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두 벌의 장비가 오늘 생겼습니다. 옷 두 벌에.
좋은 경험했고요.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즐거웠고요. 저희 회장님 장가 좀 보내주세요.
이 촬영을 계기로 좀 더 돈독해진 것 같아요.
포사모 많이 사랑해주세요.